우선 작년에 이어 올해 여름에도 우리 교회와 비전맘 협회의 아름다운 만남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벌써 세 달 전이긴 하지만 여전히 아이들 한 명 한 명과 어머님들의 호탕한 웃음소리가 귓가에 울리는 듯합니다. 이번 비전 트립은 사실 아이들도 아이들이지만 특별히 각자의 사연으로 여자 혼자 가정, 가장과 어머니 이 두 역할을 모두 감당하며 살아오셨을 비전맘 협회 어머니들을 섬기기 위함이었습니다. 내 몸 하나 챙기기도 힘든 이 바쁜 도시 뉴욕에서 자녀를 키운다는 것은 나의 시간과 쉼, 쉼 따위는 사치라는 것을 우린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러 가지 사회 시선과 말들로 상처를 끌어안고 살아가셨을 어머니들과 아이들에게 우리 교회 청년들이 이박 삼 일 동안 선생님이자 이모 삼촌이자 언니 오빠가 되어주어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물론 이 선교를 위해 교회가 오랫동안 함께 기도하고 선교 대원들도 매주 토요일 새벽 기도 이후에 훈련을 받고 무엇보다 시티즌 콘서트로 더 많은 분들께 이 단체와 선교에 대해 소개하는 등 우리 성도들도 모두가 하나 되어 기도로 준비하고 열심을 다해 섬겼습니다. 선교 대원들이 보낸 후원 편지를 통해 개인적으로 이 여행을 후원해준 우리의 친구, 친척, 상사, 지인들, 어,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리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와 수고와 한 명 한 명의 마음들을 통해 이번 비전 트립을 준비하셨고 당신의 뜻에 따라 결코 아름답게 인도하셨습니다. 어, 첫날 다니엘이라는 뮤지컬을 볼 때까지만 해도 아직은 수줍어하던 아이들과 무엇보다 지쳐 보이셨던 어머니들이 둘째 날이 되자마자 우리가 아이들을 데리고 허시팍으로 떠나기 전부터 숙소에서 소녀들 마냥 웃으시면서 즐거워하고 계셨습니다. 얼마나 필요한 시간이셨을까, 얼마나 수고가 많으셨을까, 얼마나 기대고 싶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선생님으로 섬기게 된 우리 역시도 같은 이민자로서 공감할 수 있는 아픔들과 결, 결핍들이 있었습니다. 어, 이박, 이박 삼 일이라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 이 여행에 보내준 남자 청년들의 아내들이 더 대단하다 하고 하, 말씀하시면서 고마워하시던 어머니들, 내년에 또 함께할 수 있는지 아련한 눈빛으로 물어보던 아이들, 어, 이들에게 얼마나 이해해주고 공감해주고 함께할 수 있는 이웃이 필요했는지, 누군가는 요즘 시대의 한부모 가정이 아, 한부모 가정은 대단한 케어 대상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셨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명령하신 하나님, 그리고 실제로 그 가정 중 한 가정은 바로 저희 집에서 걸어서 십 초밖에 걸리지 않는 이웃이었습니다.
이 여행과 만남이 아니었다면 바로 내 옆에 어떤 이웃이 살고 있고 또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몰랐을지도 모릅니다. 뉴욕처럼 분주함과 개인주의라는 유혹에 빠지기 쉬운 도시에 살고 있지만 우리는 크리스천으로서 또 성도로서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로서 이웃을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킬 수 있게 계속해서 격려하는 서로 격려하는 저와 겨자씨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기도, 기도합니다. 아멘.
Your goodness is running after, it's running after me. Your goodness is running after, it's running after me. With my life laid down, I surrender now. I give you everything. Your goodness is running after, running after me.
우리 한번 다 함께 일어나셔서
Goodness is running after, running after me.
Your goodness,
Your goodness is running after, it's running after me. With my life laid down, I surrender now. I give you everything. Your goodness is running after, it's running after me.
All my life,
All my life you have been faithful. All my life you have been so, so good. With every breath that I am able, I will sing of the goodness of God. I will sing of the goodness of God.
제가 기도하고.